안녕하세요. 웅순라이프 웅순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나노젠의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객관적 기사를 바탕으로 사실관계를 추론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영상은 추측성 글을 다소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노젠의 백신 생산 관련 베트남 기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베트남의 네 가지 코로나 백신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나노젠 나노코박스 구절의 아래와 같은 언급이 있습니다. 나노젠은 연간 일억 이천만 dose를 생산할 수 있고 나노코박스를 생산하기 위해 한국 및 인도에 있는 협력사와 협의 중이다. 영하의 온도를 유지해야 하는 기존 백신과 달리 나노코박스는 섭씨 이에서 팔 도의 환경에 보관할 수 있다. 나노젠 회사 연구개발팀장인 도민시 박사가 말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넘어간 기사이나 제 눈에는 걸렸습니다. 나노젠의 연구개발팀장이 베트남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을 언급했습니다. 나노코박스를 생산하기 위해 한국에 있는 협력사와 협의 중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한국의 공장을 물색하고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협력사입니다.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한국 기업과 백신 생산을 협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대할 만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실제로 나노젠은 임상 삼 상 돌입 후 발빠르게 생산 및 운송 시스템을 확충하고 있습니다. 아래 기사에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나노젠의 완제품 제조 공장의 생산 능력은 월 팔백에서 천이백만 dose에 달합니다. 여기에 특별히 나노젠은 이천오백 리터급 바이오액터를 새로 가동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과 칠월 사이에는 천 리터 바이저의 설치와 운영이 계속될 것입니다. 완제품 생산의 경우 공장의 현재 용량은 월 팔백만 dose에 달합니다. 나노코박스를 생산하기 위해 나노젠은 약병과 주사기 두 개 라인을 기성품으로 가동할 예정입니다. 나노젠은 또한 천만 dose의 용량을 가진 운송용 냉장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임상시험 백신 발송을 위해 디에이치엘과 협력 중입니다. 계획이 매우 구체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승인 이후를 대비하며 준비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 움직임이라면 긴급 승인이 떨어지는 즉시 완제품을 생산하고 운송할 기세입니다. 매우 급하게 돌아가는 베트남 상황이기에 한국의 협력사와 협의 중이라는 기사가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렇다면 협력사는 과연 어디일까요? 첫 번째 예상입니다. 단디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단디바이오는 올해 하반기부터 자사의 면역증강제와 나노젠의 옵디보 여보이와 베트남 공동 임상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또 항비만 알코올 및 콜레스테롤 흡수 저하제 공동개발 및 베트남 건기식 판매 착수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단디바이오의 모회사인 넥스트사이언스는 이미 나노젠과 전략적 투자자 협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넥스트사이언스와 나노젠은 서로 활발히 지분을 매입해왔습니다. 단디바이오는 이미 지난 이천십구 년 나노젠과 전략적 제휴 협약식을 갖고 협업을 진행 중입니다. 모회사인 넥스트사이언스 또한 나노젠과 전략적 투자자 협약을 맺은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상입니다. 에이치엘비제약입니다. 에이치엘비제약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사일 나노젠과 양해각서 엠오유 체결을 통해 양사의 의약품 개발 역량과 자원을 상호 공유하고 글로벌 의약품 개발 역량을 강화할 것임을 밝힌 바 있습니다. 나노젠이 개발 중인 나노코박스를 비롯 현재 전임상 단계에 있는 안약 비강 분무 형태의 항체 기반 코로나 치료제의 임상 경과에 따라 해당 기술이나 제품의 국내 도입 방안을 검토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노젠이 베트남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하에 빠르게 임상을 진행 중이고 약효와 안전성 등에 대한 검증도 이루어지고 있어 향후 백신 개발 성공 시 나노코박스 확보를 위해 협력사인 에이치엘비제약의 역할이 주요할 것이라고 업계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다음은 국내 생산 가능한 기업에 대해 정리해놓은 기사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이미 국내에서 코로나 백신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아스트라제네카와 코로나 백신의 국내 및 글로벌 공급을 위한 삼자 협력의향서를 체결한 데 따라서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기존 일억 오천만 도즈였던 생산 설비를 약 오억 도즈까지 늘린 상태입니다. GC녹십자도 국제민간기구인 감염병혁신연합과 합의해 해외 제약사의 코로나 백신 생산에 함께할 계획입니다. GC녹십자는 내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년 오월까지 씨이피아이의 코로나 백신 생산을 맡습니다. 국내 바이오 기업 지엘라파는 러시아의 코로나 백신 스푸트니크 V의 생산을 맡았습니다. 현재 샘플 생산을 진행 중이며 내년 일월부터는 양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에스티팜은 지난달 엠알엔에이 치료제 백신 신사업 진출을 알렸습니다. 현재는 약 이만 도즈의 엠알엔에이 코로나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내년 상반기까지 이십만 도즈를 생산할 수 있는 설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한미약품도 엠알엔에이, 디엔에이와 같은 유전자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미약품 평택 공장은 이만 리터의 미생물 배양 정제시설은 물론 주사제 완제품 생산을 위한 충진시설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업계는 국내 제약사들이 코로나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과 제조시설을 갖춘 만큼 향후 해외 제약사들의 러브콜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이일 기사에 나노젠 협력사라고 힌트를 주었습니다. 다시 봐도 너무나 흥미로운 상황입니다. 이 정도면 나노젠 연구개발팀장 발언이 충분히 신빙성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추측건대 나노코박스 생산을 준비하는 국내 기업은 넥스트사이언스와 관계성이 깊은 기업일 것입니다. 물론 확인되지 않은 나노젠의 또 다른 협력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협력사라고 언급했을 뿐이지 그 기업이 어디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사와 같이 우리나라의 백신 생산 능력을 갖춘 기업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나노코박스의 임상이 완료되면 그중 한 곳 또는 다수의 곳에서 백신을 대량 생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기업이 어디인지 알 수 없으나 어쨌든 국내에서 생산을 하게 되면 넥스트사이언스의 큰 호재입니다. 나노젠 측에서 지속적으로 시그널을 주고 있으니 믿고 기다려볼 만합니다. 과연 호난 회장의 깜짝 발표가 언제 터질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래 웅순라이프 블로그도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넥스트사이언스 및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